아이고, 유령이 이렇게 이뻐 그래. 어? 안녕하세요. 오늘 제자하고 또 모처럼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왔는데 올라 이 오자마자 이렇게 유령이 한쪽 이쁜 녀석이 보이네. 이 뭐가 있나? 아닌가? 아닌가요? 하시라! 뭐가 비나? <laughs> 우네. 아, 좋다. 이쪽에는 비가, 비가 조금 왔네. 비가 조금 와놓으니까 촉촉한 게 좋다. 뭐 이런 건 대주인데, 이런 것은 대주예요. 대주입니다.
이렇게 시원하고 그래 좋은가? 이거 뭐 산에만 오면 좋은 거야. 화실씨도 오랜만에 산에 왔겠지. 오랜만에 왔는데, 야, 저 봐. 산이 얼마나 좋아. 짜라라라 라라라 라라라. 야, 저 봐래. 저 완전히 저 유령 아냐. 아이고 참. 유령도 아주 이뻐요. 유령도 어우 엄청 건강해. 이봐, 아이고. 야, 이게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. 아이고, 너무 아까워요, 유령이. 짜라라라라라라라 주루루 주루루. 야야, 차차차차. 일단은 접고 나중에 또 나오면 찍겠습니다.
하, 작년에 이왜 이대로 꽃이더라 개뜨 하면서 그 찍은 데가 있어. 거기가 이 밭인데, 근데 이쪽에 난초가 이렇게 대주들이 있어. 그래 했는데 참 이쁜 거 캤거든. 그게 아주 보개물이라. 우선 보기는 소반 같은데 산반성도 있고, 그게 산반성도 있고, 뭔가 뒤집어 쓴 것 같기도 하고, 소반도 나타나고, 아주 보개물이라. 그게 이제 아직 올해 신화 나오는 걸 보니까 이제 약하게 전체적으로 산반이 깔려 있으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데, 아이고 여긴 난초 많다. 나타나는 건데 좀 더 봐야지. 그 난실에 들어가면 작년에 캤던 것들도 신화가 엄청 이쁘게 나오는 게 아주 많아. 그 난실에만 들어가면 이게 뭐 엄청 기분이 좋지. 아, 다 여기 난초 많다. 근데 화실씨가 어, 그 사람이 바빠서 뭐 일하느라고 바빠가지고 거의 산에를 못 왔거든. 그래가 이제 한 두어 번 오는가 본데, 이 친구가 조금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좀 흥분한 것 같아. <laughs> 뭐 하나 캘 거라고? 벌써 어디로 달라 뺀지 없다, 안 보인다, 이런. 아니, 사부님을 딱 모시고 딱 그래 가야 되는 게 맞나? 지가 의욕이 앞서가 막 쫓아, 막 쫓아가면은 그래. 응? 이 사부님은 어떡하라고?
이게 그렇게 절에 이제 업되고 하면은 물론 캘 수도 있겠지, 있겠, 있겠, 있겠죠. 우와, 입장 봐라. 이야, 이건 민출란이지만 굉장하다. 이야, 이거 봐, 막 광엽이네. 와, 이거 빳빳한 게. 아이고야, 대단하다. 이건 이렇게 힘이 좋게 나왔네. 아이고, 이 편도 괜찮고. 사부고 나발이고 다 집어던지고 자기 혼자 저렇게 막 쫓아가면은 저 보나마나 헛바이다. <laughs> 아니, 기분이 업되면 옆에 있는 것도 밟고도 모른다니까. 차분해야지 돼, 차분해야. 그러니까 이제 산에 다니다가 뭐 기분이 업되는 수가 있지. 신화밭을 만나고 하면은. 그럼 일단 차분하게 앉아가 물부터 한 잔 이래 마시는 거야. 물부터 한 잔 마시고 기분을 이렇게 잘 진정시켜 가지고, 진정시켜 가지고 이제 탐색을 하는 거지. 그래야 눈에도 잘 들어오고 하지. 사부고 나발이고 이, 어? 백구약하고 내 빼면 몰라. 또 저러다가 또 앞에 가가 또 좋은 거 대물을 또 볼 수는 있겠지. 그래만 되면야 뭐 좋지, 좋은데 내가 볼 때는 조금 화실씨 기분이 업돼 있네. 그래도 저 친구가 인간성도 괜찮고 그렇게 침착하면서도 그런 사람인데 일도 잘하지. 깔끔하게 일도 잘하고 하는데 이래 보니까 오늘은 좀 업되네. 벌써 달라 빼고 없다 이런. <laughs> 아유, 그래도 나도 이 뭐 여기 땅 하면 아직 나이는 있어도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 못 따라가겠지. 하기야 뭐 못 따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갔다 갔거든. 봐봐, 어디로 도망간지 벌써 사라지고 없다. <laughs> 이 친구 붙잡아 가지고 또 찍겠습니다. 이야, 여기 저 봐, 신화 봐봐. 와, 꽉 났죠? 여기 지난해 이대로 꽃이더라 하고 그걸 캔 자리인데, 허신아! 대답 좀 크게 해봐라. 저 친구는 여기를 모르는데 대충 이리 이리 올라가라 했더니 앞에 도망가가. 야, 그래도 과연 내 제자답게 이 제대로 찾아와 있네. 요, 요 위치를. 그리 이, 이 친구도 이제 이제 사부 따라서 어, 난초 냄새를 좀 맡는다는 얘기라. <laughs> 지가 앞에 막 도망가더만은 대충 이래 이제 산행 능선을 이렇게 지적을 해주지. 밑에서 도망가. 지가 가봤자 어디 가겠노. 케이트만원. 역시 여기 이 자리에 와가 딱 앉아있네. 이야, 저, 이 매구가 다 됐어. <laughs> 아이고, 이야, 여봐요. 산 신하들은 많이 나오거든. 이거 봐봐. 신하들. 여기서 뭘 하나 캐야 되는데, 오늘 일 차적으로 갈 데가 여긴데, 일 차적으로 갈 곳이 여긴데, 이거 이제 제자들이 이제 냄새를 맡을 정도가 되면은, 야, 이거 점점 <laughs> 사부가 이제 쫓기는 거 아닌가? <laughs> 와, 신하들 봐. 그 민출란이 이래 있어야 이 중에서 이제 그게 나오는 거야. 작년에 여기서 서 어린 촉들도 몇 개 나눴거든. 다 안 캔단 말이라. 내가 누가 안 캐갔으면은 나오겠지. 하시라, 담배 맛있나? <laughs> 뭐 안 나오더라? 어이? 어? 난초 많지? 그 민출란 말은 뭐해? 빨리 찾아야지. 천천히 잘 살펴봐. 여기 지난해 서반 계열들 어린 것들 몇 개 안 캐고 그냥 놔놓고 간 것도 있거든.
아, 야, 신화 멋지게 나왔다. 이 봐봐라. 이야. 난초 속, 이게 난초 속만 알 수 있으면 참 기가 막힐 텐데. 근데 난초 속을 알 수가 있나? 꽃이 뭐가 핀다든가 이거를 알 수 있으면은, 이야, 근데 아직 이게 도가 텄다 해도 아직 그 정도까지는 이게 잘 안 되는 거야. 근데 어느 정도는 또 감은 잡는데, 그것도 뭐 난초 잎이 예시를 나타내 줘야, 나타내 줘야 그걸 아는 거지 뭐. 전혀 민출란 같으면 그거 알 수가 있나? 소심 같은 거는 거의 뭐 좀 한 오륙십 퍼센트 알아내지. 그런 거는. 소심 같으면은 한 오륙십 퍼센트? 그렇지, 오륙십 퍼센트 맞출 수가 있지. 신안할 때 보고 맞출 수가 있는데. 어? 확실아, 또 달라 빼지 마라. 이제 조금 이따 내려가야지. 이 차로 가지. 여기, 여기나 좀 잘 살펴. 디째레디짜짜. 신화는 많이 나왔는데 뭐가 그래 잘 안 보인다. 깔끔한 놈이 쏙 올라와 있으면은 얼마나 이쁠, 이쁘다 할 낀데. 아, 이쁘다 할 텐데 그렇게 쏙 올라오질 않았네. 한번 보자.
하하, 이렇게 많이 났는데, 어휴, 이봐, 어휴, 이거 봐요. 이렇게 많이 났는데 이쁜 놈이 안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어제 기부서반 기부서반 해가지고 하나 찍긴 찍었는데, 봅시다. 신안할 때 이렇게 기부가 맑게 이래 나오죠. 이걸 전부 다 기부서반이라 그러면 안 되죠. 어? 바이. 저기 저런 것도 기부가 맑게 나오지. 나온다 그래서 이거는 신화가 이제 연하게 나오면서 아직 빛을 못 봐서 그런 거고, 이거를 기부서라고 할 수는 없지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소심 같은 경우에 보면은 기부서반 비슷하게 엄청 맑게 나오지. 잡색이 전혀 없고 이렇게 맑게 올라온다고. 그 이제 밑에가 기부 쪽이 맑다고 해가 무조건 기부서반 기부서반 해가지고 채취를 하게 되면은 그건 민출란 캐는 거고, 민출란을 캐는 거가 되고, 기부서반은 틀림없이 기부, 기부서반은 따로 있죠. 확 표가 나죠. 표가 대번 나지. 이야, 싱싱해. 이야, 좋다, 이런 데는. 그래도 멀리까지 왔는데 이게 집 근처에 이런, 이런 산지가 있으면은, 이야, 재밌겠다.
집 근처에 이런 산지가 있으면은 얼마나 좋겠어? 알겠습니다. 일 차적인 거는 별로 뭐 본 건 없습니다. 없는데 혹시라도 뭐가 나올까 싶어서 이제 촬영을 시작했는데 뭐 백 퍼센트 나올 기다 믿었는데 안 나오네. 이 영상이 올려질지 못 올려질지 뭐, 이 뭐 올리겠나? 뭐 물건을 못 봤으니까. 아, 일단은 여기서 스톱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